주세요. 네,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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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주세요. 패. 패. 뚱이 패. 뚱이야 패. 이거 패. 뚱이 패. 주세요. 뚱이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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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 즐기는 것 같은데, 뚱이야? 주세요. 주세요. 모르는 척하지 말고 주세요. 뚱이 주세요. 주세요. 꼬리는 왜 안 들어? 주세요. 뚱이 주세요. 옳지. 아니야? 어머? 뚱이야. 뚱이야. 패. 아니, 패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? 패. 뚱이야, 태. 뚱이 태. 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.